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준비한 차량은 럭셔리함의 끝판왕이죠. 벤츠 차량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가솔린 차량으로 드디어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자, 현재 이 차량은 십칠 년 구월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십팔 년형의 모델로 나왔습니다. 현재 실주행거리 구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아서 스펙도 상당히 메리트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현재 이 차량은 페이스리프트의 끝판왕으로 완성도가 아주 월등합니다. 십육 년도에는 실내가 페이스리프트가 한번 되고 십팔 년도에 외관적으로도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전체적으로 지엘에이의 완성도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금액까지도 가성비 있습니다. 자, 완성 높은 지엘에이 차량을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이천삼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현재 동급 대비 보아도 이백만 원 정도 저렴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기본 트림과 비교해 보아도 한 이백만 원 정도의 옵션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지엘에이 이이십 프리미엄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성능지 한번 띄워드리면은 지금 성능지상 운전석 휀다만 교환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단차 안 맞거나 색깔 안 맞는 부분 없습니다. 올바르게 수리가 됐다는 점 강조 한번 드리고요. 자, 이 차량 럭셔리함은 물론이고 실내의 정숙성과 드라이브의 재미까지 가져갈 수 있는데요. 자, 이 차량 빠르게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과 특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흰색 바디에 군데군데 페이스리프트가 돼서 눈에 확 띄었는데요. 제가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전면부부터가 확 다릅니다. 먼저 그릴의 디자인 변경으로 인해서 정말 세련된 고급미를 가져갈 수가 있는데요. 이어서 라이트 한번 보여드리면 현재 엘이디 high performance 라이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물결 무늬의 데이라이트는 정말 정답입니다. 자, 양쪽 다 백화현상 찾아볼 수가 없겠고요. 이어서 그 하단부 한번 보여드리면은 또 한 번의 안개등 디자인과 그 하단부 범퍼의 디자인마저도 변경이 됐습니다. 그만큼 완성도가 높은 걸 전면부에서 봤는데요. 이어서 그 하단부에는 전방감지 센서까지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엘에이만의 전면부에서 다름이 확연히 보였습니다. 빠르게 저랑 같이 측면부로 넘어오실게요. 자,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왔습니다. 휠 또한 디자인적으로 너무 이쁘죠? 지금 다이아 커팅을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이 차량 지금 휠 기스도 일체 없습니다. 이어서 타이어 잔유량 같은 경우에는 한 반 정도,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십팔 인치 휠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 차량 어떻습니까? 지금 연식도 얼마 안 된 만큼 지금 측면부 살아있는 광 상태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그 하단부 사이드 스커트 쪽에 이 굴곡으로 인해서 겉에서도 스포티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도어 캐치 부분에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 탑재가 되어 있고요. 터치해서 잠그시고 손을 넣어서 여는 기능입니다. 자, 이어서 그 위쪽 한번 보여드리면은 roof rack과 파노라마 선루프로 인해서 훌륭한 개방감은 플러스 될 것으로 보여주고 있었고요. 이어서 뒷타이어 잔유량 한번 확인 도와드리면은 네, 뒤에는 많이 남았습니다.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뒤에 휠 컨디션도 보십시오. S급입니다. 이 차량 타이어나 휠에 대해서는 고민이 없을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지금 측면부에서도 약간 쿠페형 해치백을 연상케 해서 디자인적으로 너무 우월합니다. 자, 이어서 빠르게 측면부 봤으니까요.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자, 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지엘에이에선 볼 수 없었던 테일 램프 디자인입니다. 가까이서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면은 지금 램프 디자인 보십시오. 진짜 은하수를 연상케 하는 테일 램프 디자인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양쪽 다 큼지막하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차량 트렁크 lid, 그 아래 범퍼 전반적으로 흰색과 크롬의 디자인 아주 조화롭다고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지엘에이 이이십 가솔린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디퓨저도 마저도 바뀌었습니다. 굴곡이 있기 때문에 뒤에서도 훌륭한 스포티함 가져갈 수가 있겠고요. 지금 양쪽으로 사각 팁까지 만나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하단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내장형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 차량 내장형이기 때문에 비나 먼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의 간섭이 없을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빠르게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 도와드릴 건데요. 현재 이 차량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위에 버튼 한 번으로 손쉽게 닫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공간성 보십시오. 지금 전반적으로 정말 잘 뺐습니다. 적당하게 쇼핑이나 간단하게 드라이빙 하실 때도 짐 충분히 실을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이 차량 이 열까지 폴딩 하셨을 때는 긴 짐과 큰 짐까지도 무리 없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luggage 스크린 아래로 내장재마저도 깔끔합니다. 이어서 플라스틱의 가니쉬마저도 전반적으로 기스 확인이 되지 않고 있고요. 진짜 깔끔하게 관리를 해오셨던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소유자 변경도 이 회밖에 없기 때문에 사람의 손이 크게 타지 않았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지금까지가 저랑 지엘에이 끝판왕 완성도 높은 차량의 외관과 트렁크 공간 살펴봤습니다. 군데군데의 럭셔리함이 충분히 묻어났는데요. 실내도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과 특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실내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현재 이 차량은 버킷형 시트죠. 지금 지엘에이 비교 사진 한번 보여드리면은 시트부터가 바뀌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면은 관리 상태도 너무 훌륭하고요. 이 양쪽의 날개가 내 옆구리를 잡아주기 때문에 조금은 더 안락함까지 즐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운전석과 조수석에 전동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지금 메모리 시트까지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이 차량은 구형과 또 다른 점은 이 버튼의 마감이 확연히 세련되졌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그 하단부에는 전좌석의 window, auto window 사용 가능하시고요. 그 아래에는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 차량 시동 한번 걸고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자, 현재 이 차량은 버튼식 시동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자, 눌렀을 때 한 번에 걸리는 시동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어서 이 차량 가솔린이라 했었죠. 현재 시동을 걸자마자 느껴지는 거는 아, 정말 조용하다, 관리 잘 돼 있다 라는 느낌 확 받고 있었고요. 이어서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계기판 디자인도 바뀐 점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지금 실주행거리 구만 사천육십 킬로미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경고등 나와있지 않고요. 알피엠도 안정적입니다. 자, 이어서 핸들 한번 보여드리면은 현재 지금 사용감 없습니다. 진짜 그만큼 깔끔하고요. 그립감까지도 상당히 훌륭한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기능 같이 각각 빠져 있고요. 자, 그리고 그 뒤편 한번 보여드리면은 paddle shift 탑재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벤츠의 column식 기어, 그 왼쪽에는 레버 형식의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그 왼쪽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 탑재가 되어 있고요. 지금 가운데 쭉 넘어오시면서 에어 벤트 디자인 한번 쫙 보여드리면은 역시 벤츠의 전형적인 항공기 엔진을 연상케 하는 에어 벤트 디자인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블랙과 무광우드의 조화로운 디자인, 와, 여기서 또 한번 벤츠는 벤츠다라는 느낌을 확 받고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디스플레이 한번 보여드리면은 현재 정품 디스플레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지금 차량 기능을 들어갔을 때 ambient light 밝기까지 조절 가능하신데요. 지금 운전석과 조수석 도어 트림에서 ambient가 은은하게 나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밤에 주행하실 때 조금 더 무드 있게 주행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요. 이어서 이 차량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후방 카메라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정말 깨끗한 화질이고요. 가이드라인까지 부드럽게 작동이 됐습니다. 자, 이어서 그 오른쪽에는 광각표로서 주차하실 때 양 사각지대의 장애물까지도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잠깐 그 위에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막대기 한번 보이실 텐데요. 이게 전후방 감지 센서입니다. 뒤편에도 있는데요. 색깔뿐만 아니라 소리로도 가까워지면 안내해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하단부로 쭉 내려오시면은 지금 에어 벤트 아래로 각종 다이얼 버튼들 확인 가능하시고요. 지금 운전석과 조수석에 열선 시트와 가운데에는 오토 스탑 버튼과 측방감지 센서, drive select 옵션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 하단부 쭉 내려오시면은 오토 에어컨과 재떨이, 시가잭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사용하지 않을 때는 닫아서 깔끔하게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 차량 컵 홀더가 총 세 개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그 왼쪽에는 앞에 디스플레이 작동할 때 쓰시는 조호 셔틀과 armrest 보여드리면은 적당하게 빠진 수납 공간과 핸드폰 연결할 수 있는 유에스비 포트 두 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 위쪽 한번 보여드리면은 현재 이씨엠 룸미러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이 차량 정품 블랙박스까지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 위쪽에는 지금 현재 파노라마 선루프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내장재부터 한번 확인 도와드릴게요. 지금 실내 내장재가 all black이기 때문에 와, 진짜 이 안에서의 모던한 감성까지 느낄 수가 있겠고요. 진짜 시크함까지 챙겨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빠르게 이어서 정상 작동 되는지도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훌륭했습니다. Sunshade, 파노라마 선루프 둘 다 정상 되고 있었고요. 자, 지금까지가 일 열의 지엘에이 공간과 옵션 살펴봤습니다. 빠르게 이 열로 넘어가 볼게요. 자, 지금 지엘에이 이 열 넘어왔는데요. 생각보다 좁지 않습니다. 이 차량 legroom과 헤드룸 여유공간 지금 영상으로 보신 그대로고요. 지금 legroom 쪽에 한 번의 굴곡으로 조금은 더 여유롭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 열의 에어 벤트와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은 팔걸이 용도와 컵 홀더 두 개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또 하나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지금 아이소픽스가 돌출형으로서 조금은 더 편하게 카시트를 탈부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로 인해서 진짜 시원한 개방감까지 즐기면서 드라이빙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가 저랑 벤츠 지엘에이 차량의 완성도 높은 끝물 모델 만나봤습니다. 금액과 관리 상태, 거기에 디자인까지도 세세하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럭셔리함 너무나도 많이 느꼈고요. 빠르게 엔진음까지 한번 들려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지금 본네트 개폐했습니다. 엔진룸 상태도 백 점입니다. 빠르게 엔진음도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야, 진짜 조용하다 근데. 와, 어떻습니까? 가솔린 차량은 정숙성이 뛰어나죠? 정말 조용했고요. 자, 이 차량 관리 상태도 아주 우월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군데군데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지엘에이의 완성도 걸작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이천삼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연비와 디자인, 거기에 하차감까지 챙길 수 있는 이 차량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셨다면은 좋아요와 알람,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더욱더 열심히 하는 중고차 맛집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